안녕하세요. 패션 컨설팅 컨더 홍또기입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를 한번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Let's get it. 안녕하세요, 패션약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패션 맞짱이라는 주제로 패션 약국님을 초청했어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건 뭐죠?
국내 브랜드 중에서 아, 여기 좀 남친룩으로 좀 괜찮을 것 같다, 우리랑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런 브랜드들을 네 가지 저희가 선정을 해서 각자 그 브랜드만의 색깔을 각자의 스타일대로 풀어서 패션 맞짱.
국내 브랜드가 사실 멋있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아요. 남친룩에서도 정말 훈훈한 남친룩이 있다면 살짝 힙스터향 가미된 그런 종류의 남친룩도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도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또 각자만의 테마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같은 all black이어도 각자의 그 의도된 바이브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한국 브랜드 네 개를 소개시켜드릴 건데 제가 두 개 브랜드, 패션 약국님이 두 개 브랜드를 골라주셨어요. 저희가 고른 총 네 개 브랜드에서 브랜드 하나씩 각각 코디 네 가지를 보여드릴 거고, 같은 브랜드지만 서로의 취향대로 코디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변하는 무드나 느낌, 그리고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브랜드 들어갑니다. 일단 드로우핏이라는 브랜드를 선정해서
또 이제 돌아오는 여름에 하면은 청바지에 흰 티인데 저는 반팔 셔츠로 포멀하게 풀어냈고요. 근데 남친룩 너무 포멀해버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요즘 가장 또 하이프한 신발이 팀버랜드. 근데 여기서 키 링까지 같이 팀버랜드로. 굉장히 귀엽거든요. 되게 귀엽죠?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좋은데요?
약간 세미 오버핏으로 전체적으로 맞춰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소매를 살짝 좀 걷어줄 것 같습니다. 깔끔 스트리트? 아 근데 좀 조화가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깔끔한 스트리트?
깔끔한 스트리트 있을 수 있죠.
너무 막 빡센 스트리트함보다는 이제 남친룩으로 입는데 대신 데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캐주얼함을 갖춘 스트리트함. 어떠신가요?
근데 확실히 진짜 개성이 다른 것 같아요. 제 취향으로서는 이렇게 안 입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살짝 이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 황동 휘슬?
네.
이게 귀여운 것 같은데 저는 착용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앤티크한 느낌이 나서 포멀한데 앤티크해. 그래서 안 맞는 느낌?
너무 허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으면은 어 귀엽다. 아 이거 안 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정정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여름에 이걸 진짜 많이 써요.
아
요거를, 요게 이제 피알티 블랭크라고, 요거까지 맞추면 어떤가요?
가방 어디 거죠 이거? 생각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포멀한데 살짝 팀버랜드랑 이런 걸로 밑에를 바꿔준다는 말씀이잖아요. 액세서리 같은 걸 활용해서 제일 넣어준다. 밑에 있는 거. 그런 거는 예.
그렇죠. 어떻게 입고 나오실 건가요?
예.
어서 오시죠. 완전히 그냥 대학생 느낌이죠? 근데 지금 딱 봤을 때 드로우핏을 생각했을 때 나오는 그런 바이브는 아닙니다.
맞아.
근데 이제 홍도기님께서 입으셨을 때 드로우핏이 요런 개성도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맞아. 음. 일단은 전부 다 상하의 전부 다 드로우핏이고, 요거는 드로우핏 반팔인데 되게 부드러워서 소재감이 되게 시원한 소재감이라서 어 그리고 유넥에다가 그 위에 조끼!
실키하네요.
요것도 드로우핏 폴리 조끼인데 흰 티에 난 조끼를 레이어드하는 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요즘에.
맞아요.
그래서 흰색이랑 블랙으로 매치를 해서 약간 스포티한 gorpcore 느낌?
좋아요.
살짝 street gorpcore 느낌을 제가 평소에 좋아하니까 그런 걸 연출해봤어요. 사실 드로우핏이 좀 캐주얼하고 포멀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그 안에서도 찾아보니까 이런 재밌는 옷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옷 입을 때 이런 기장감 체크나 약간 소재 체크를 잘해주는 것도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는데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음.
딱 봤을 때. 지금 홍도기님이랑 저랑 입은 코디가 딱 봤을 때 대학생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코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오늘 수업이 끝나고 데이트가 있어.
약간 좀 스트리트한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약간 저 같은 느낌?
데이트할 때 이런 룩으로 입고 가도 좋아하시는 여성분 많아요.
어, 그래요?
네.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댓글 달아주세요.
네.
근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남친 룩은 이쪽인 것 같고, 만약에 그 안에서 좀 위트를 섞어주고 싶은 사람, 남들이랑 좀 겹치게 입는 거 싫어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겹치게 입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제 룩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눈을 두르, 부릅뜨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자, 오. 자, 완전 스타일이 달라졌죠? 두 번째로 만나볼 브랜드 바로 웨스캔.
맞아.
웨스캔이라는 이제 브랜드인데 어, 피식대학 민수님께서 그리고 또 홍도기님께서 한번 shout-out하고 굉장히 많은 매출을 올려주셨다고.
맞아. 피식대학 스타일리스트님이 웨스캔 디렉터세요.
음,
그래서 썼던 것도 있고, 처음에 저희가 드로우핏 했었는데 드로우핏은 약간 패션 약국님께서 이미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웨스캔을 선정했습니다.
전 사실 좀 걱정을 했어요. 아, 나랑 안 맞는 브랜드가 아닐까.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제가 저희 채널에서 안 쓰는 신발이 있어요.
음. <laughs> 맞아.
요거 약간 좀 빡세죠?
음. 아,
너무 빡세다. 이거 누가 신냐? 브랜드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한번 매치를 해봤고, 아, 원래 블랙을 맞추려 했어요. 근데 all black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야. 그래도 흰색인데 약간 요렇게 지금 트윙클 트윙클 요런 게 들어가면 여름에 나름 포인트가 되고, 그냥 일반 흰색 프린팅이랑 좀 다른 느낌이라 포인트 같이 주기 좋은.
확실히 웨스캔이 저런 특색 있는 의류들을 전개하는 브랜드라서 위에 이렇게 확실히 포인트가 이쁜 것 같아요.
그죠? 갔다 오시죠.
아, 네. 저도 바로 웨스캔으로 입고 오겠습니다.
지금
Yes, yes.
들어오시죠. 들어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선수 입장합니다.
일단 웨스캔이라는 브랜드에서 웨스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웨스턴적인 요소를 굉장히 지향하는 브랜드거든요. 요건 아마 골지 나시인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지금 배바지 한다고 넣어놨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요즘에 sleeveless 되게 많이 애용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활용을 한번 해봤는데 어, 되게 시원, 시원한 것 같아요. 안쪽 암홀 쪽에 파임도 그렇게 깊지 않아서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 좀 매력이 있다. 이 바지가 제가 진짜 이쁘다고 생각되는 바지인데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바지인데 복싱 웨어를 차용한 것 같아요. 이쪽 보면 복대처럼 밴딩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이 반짝거리는 스터드 부자재, 그리고 핑킹 가위로 짜는 듯한 그런 디테일들, 이런 게 전부 무드가 어, 좀 멋있다. 요 쇼츠랑 롱부츠랑 제가 코디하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코디는 마이클 타이슨을 좀 생각하면서 코디 하신 건가요?
네. 아니요, 저는 진짜 이거를 입고, 나, 입고 나갈 수 있어요.
지금요?
진짜 지금도 만약에 술 먹으러 간다 이러면 이렇게 입고 나갈 수 있는데, 왜냐면 저는 이게 너무 멋있거든. 근데 이게 약간 too much 느낄 수 있으니까 배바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빼도 이쁜 것 같아요.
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빡셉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한테는.
빡세죠?
예, 근데 요즘 되게 많이 보이는 게 반바지에 롱부츠를 많이 신거든요. 그래서 좀 더 요즘 트렌드에 맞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떤 분이 좀 더 괜찮았는지.
근데 아마 통상적으로는 패션 약국님 쪽에 가지 않을까요? 저는 그 약간 모험해보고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이 선택할 것 같고, 커머셜한 상품들 많이 착용하셨으니까 안전빵으로 아마 이쪽으로 몰표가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저는 그것도 존중합니다.
네. 음.
왜냐면 취향의 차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밑밥을 까시는 것 같은데 밑밥을 그냥 여기.
아니 아니 진짜로 솔직히, 아니 저도 솔직히 이런 거 무난한 거 하면 하죠. 근데 저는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것도 있다.
어... 지금까지 드로우핏이랑 웨스캔은 홍도기님께서 골라주신 브랜드이기 때문에 약간 저는 좀 더 여러분들이 통용할 수 있는 그런 룩이고 골랐습니다.
그러면 엘무드 먼저 입고 올까요?
엘무드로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야, 이거 이쁘다.
제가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뭐 저희 채널에서는 너무 많이 나왔지만 엘무드라는 브랜드는 여기 홍또기님 채널에서는 되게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체형들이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서 제 취향 완전 저격을 해버렸죠.
음,
그래서 한번 싹 보시면, 자, 먼저 엘무드의 약간 필살기 팬츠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요 아키라 플레어 데님이라고 해요. 이 제품에.
진짜 이쁘다. 근데 바지가.
그죠? 어. 저는 항상 옷을 고를 때 먼저 바지를 고릅니다. 고르고 그 다음에 이 바지랑 어떤 게 좀 잘 어울릴까를 보는데 그 티셔츠가 이거였어요. 약간 이렇게 좀 잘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색감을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메탈 액세서리를 동일하게 해줬는데 신발이 부츠를 매치하려고 했기 때문에 벨트도 동일하게 이제 블랙 컬러로 이렇게 매치를 해봤고, 여기서 가방을 매면은 저는 보통 genderless한 그런 미니백을 매요.
음, 음,
좀 끈 얇고 이런 거를 매는데 지금 제가 오늘 준비를 못해서 그건 이제 제외를 하고, 없기 때문에 좀 더 액세서리를 추가하는데 여기에 팔찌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줬다.
음, 음.
어, 다리가 길고 되게 크롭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도 한번 걷어주는 그런 포인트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솔직히 그러니까 지금 컨셉이 경쟁하는 패션 대결이잖아요.
네.
최대한 안 좋은 점을 찾고 있는데 안 좋은 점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자, 왜냐면 바지 일단 핏이랑 워싱이 너무 이쁘고 위에 자연스럽게 피그먼트 워싱 들어가 있는데 이런 특유의 물빠짐을 전 너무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음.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어, 안경 같은 거를 착용하면은 위트 있어지지 않을까.
뭐요? 제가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아, 저는 훨씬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뿔테 활용도가.
오, 괜찮은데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뿔테까지 껴주면은 이제 뭔가 완성된 느낌?
어서오세요.
오!
저랑 완전 또 다른 느낌의 스타일입니다.
맞아.
이게 좀 오늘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완전 서로 상반되는데 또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패션약국이 포멀하게 풀이를 해줬으면은 저는 살짝 아메카지스럽게 위에는 엘모드의 반팔 셔츠인데 소재가 되게 시원해요. 어, 시어서커라서 되게 시원한데 그리고 또 밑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스트링을 좀 조이면은 자연스럽게 셔링이 잡혀가지고 위트 있는 그런 핏을 좋아했고, 밑에를 어떻게 할까 생각했는데 또 마찬가지로 엘무드의 버뮤다 팬츠인데 옆에 카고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해서 양말도 아까 신었던 노란색으로, 신발은 하루타 로퍼인데 요거는 워낙 클래식이라서 잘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전체적으로 살짝 동양의 멋을 보여주고 싶었어.
지금 위아래가 엘무드 룩북에서 볼 수 있는 코디입니다. 근데 여기서 좋은 포인트가 혹시라도 나는 옷을 어떻게 입을까 하시는 분들은 그냥 룩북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되게 코디를 잘 하셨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모자랑 가방이랑 신발 이렇게 액세서리가 신발 컬러랑 맞춰주면서 이게 밸런스가 정말 좋거든요. 이렇게 맞추면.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처음 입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브랜드라고 생각되고, 예.
그죠?
들어오시죠. 인사일런스.
제가 픽한 브랜드 인사일런스입니다. 근데 지금 앞에 보여드린 세 가지 코디랑 되게 또 다른 느낌의 남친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같이 한강 가고 싶은 그런 느낌?
뭔가?
아니면은 같이 전시회 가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또 너무 깔끔해버리면 안 되니까 살짝 캐주얼한 감성으로 카라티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인사일런스 데님 맛집이거든요. 또 인사일런스.
음, 데님이구나 이게.
네, 시 몰랐죠.
코튼인 줄 알았는데 데님이었구나. 네, 네.
그래서 약간 보통 청바지 생각하면 되게 블루 컬러, 좀 청청한 컬러인 줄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맞아. 소재감도 그런데 인사일런스가 좋아하는 디테일이 여기 밑에 이렇게 버클을 달아놔요. 바지마다.
보시면 되게 좀 힙한 감성을 살짝 넣어요. 살짝 위트 있게.
음, 음,
신발을 제가 로퍼를 매치를 했어요. 근데 이 로퍼를 매치했을 때 가방은 요런 레더백이 깔끔하게 들어가 버리면은 좀 같이 무드를 맞출 수 있다. 그리고 요 가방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이게 이제 코스 제품인데 지금 못 삽니다. 사 년 전 제품이라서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다면 코스 real leather shoulder bag 그 검색하시면 되고요.
음.
안경은 젠틀몬스터, 신발은 킨치 제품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들어가실게요.
네.
예.
요 착장입니다.
왜 이걸 선정을 하셨는지.
인사일런스만의 매력이 살짝 정제돼 있으면서 그 안에서 힙함을 추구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절제된 멋. 셔츠는 약간 시어서커 재질에다가 체크 셔츠인데 불규칙한 체크라서 이런 불규칙성에 대한 멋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도 되게 시원해서 여름에 덥지 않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제가 요즘 또 실리카겔에 빠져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실리카겔, 실리카겔 느낌의 바지랑 양말도 실리카겔 형님처럼 회색 회색으로 맞춰봤어요. 근데 저는 이런 직장인의 억압되어 있는 스트레스를 탈피한다는 느낌, 직장인의 반항, 그런 느낌으로 룩을 연출해봤거든요. 벨트도 그냥 심심하지 않게 가죽인데 약간 스터드 디테일처럼 찡박힌 디테일이 약간 이런 위트를 줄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했고, 슬랙스, 쇼츠, 하의류에는 이런 구두가 이쁠 것 같아서. 그리고 안경은 요즘 geek chic가 유행하잖아요. 약간 좀 geek스러운 멋을 연출하고 싶다 해야 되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인사일런스를 이렇게 입는 건 좀 처음 보긴 합니다. 인사일런스의 의류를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건 좀 재밌다? 사람마다 입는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은근 좀 비슷한 감이 살짝 있긴 해요, 저랑 지금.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인사일런스의 좀 정체성은 남아있긴 하다.
난 특히 바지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자, 이 바지가 작년에 완전 히트를 쳤어요. 이 바지가 엄청 하늘하늘해요. 되게 시원한 바지예요. 그리고 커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마감 처리가 너무 안 좋으면 약간 쌈바이 느낌 날 수도 있는데 인사일런스가 그걸 되게 잘 잡았다.
이렇게 오늘 한국에 있는 자랑스러운 네 가지 브랜드로 각기 다른 브랜드를 선택했는데 오늘 어떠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홍또기님 영상을 자주 봤긴 했지만 확실히 아, 같은 브랜드를 입었는데 완전 반대가 나오는 게 그냥 개신기했어요.
네. 맞아, 맞아.
그냥 무엇보다 좀 재밌었습니다.
맞아, 맞아. 각기 다른 매력을 볼 수 있는 패션 대결이었다. 저는 오늘 승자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취향 영역, taste 영역이고 사실 패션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너무 멋있게 잘 소화를 해주신 것 같고 저만의 매력을 잘 보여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물론 구독자는 제가 두 배지만. 그래서 오늘 그래서 한국에는 이렇게 멋진 브랜드가 되게 많다.
네.
국내 브랜드도 해외 브랜드 못지않게 이쁜 제품들을 많이 선보이고 패션의 감도가 좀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패션약국 채널 한번 살짝 놀러 오셔서 어떤 놈인가 한번 댄스끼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네 가지 브랜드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매력적인 옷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착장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그쪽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오! 댄스끼리!
홍또기!
홍